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네. 저는 지금 미혼이고요.
네.
삼십 대 이제 후반 돼가는데요.
네.
아, 항상 전세로만 살다가 이제, 어, 아파트에 살고 싶어서 직장은 강서구인데, 어, 김포 쪽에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번엔 아파트를 매매를 해보고 싶거든요, 처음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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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김포 쪽으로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김포 사우 풍무동이 조금 개발이 많이 된 것 같아서 서울 쪽에서 가까우니까 풍무동 아니면 고촌 아니면 걸포 쪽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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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쪽에 상담을, 네, 좀,
어느 곳이 좋을지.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사님 어떤 내용인지 잘 들었고요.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지금 제가 지도를 김포 동쪽부터 서쪽까지 다 펴놓고 있어요.
네.
예, 김포 한강 신도시.
<laughs> 네.
예. 지금 보니까 고촌 쪽하고
네, 네. 네.
어디, 어디라고 그랬죠?
풍무역.
풍무. 그 다음에 걸포.
네, 풍무하고 걸포, 북변역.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저기 구, 구례까지 안 간 게 다행이네요.
거, <laughs> 네.
예, 여기 끝에 지금, 예. 예, 구례도 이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신도시 건, 예, 건설은 되고 있고 아직 자리 잡으려면 한 이, 삼 년 걸릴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러면 우선 중간 걸포 쪽부터 한번 볼까요? 걸포 쪽에 어떤 아파트를 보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메트로 자이요.
메, 아, 요거 메트로자이 몇, 몇 단지 가려고 그래?
네. 이 단지요.
이 단지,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여기, 아, 여기 이 단지. 그럼 여기에서 조금 멀은데요, 그죠?
예. 일 단지가 역에서 제일 가까운데, 근데 이십오 평, 예, 이십오 평형이 두 동밖에 없어서 비싸서 살 수, 할 수가 없어요.
제일 가깝고, 예. 그 다음에 이 단지고, 예. 예.
<laughs>
<laughs> 그럼 이 단지는 그러면은 이십오 평이 그거보다 좀 싸요?
그렇죠. <laughs>
아, 하여튼 뭐, 그러니까 이 단지는 일단 구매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걸포 북부역 쪽에서 어, 지하철을 이용을 해서 강서구에 있는 직장까지, 예, 다닐 수 있다.
예. 네. 네, 네.
예, 그리고 여기가 다 새 아파트들이고, 그죠?
네. 예.
예, 추후에 이제 여기가 이제 공사를 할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도. 그런데 이쪽 지금 걸포 북부역 쪽에 보면은 편의시설이 조금 부족해요.
네. 많이 부족해요.
아, 조금 부족해요.
<laughs>
<laughs> 예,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혼자 사시고 그러니까 뭐 시장 같은 거 많이 안 보시고 그럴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네, 네.
예, 뭐 이, 대부분 직장 근처에서 해결하고 그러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풍무동 쪽 한번 보면은 풍무동 이제
네. 풍무 역세권 지금, 네, 거기가.
어디요? 무슨 아파트?
센트럴 푸르지오.
센트럴 푸르지오. 센트럴 푸르지오. 예. 그렇다고, 예, 풍무 역세권 쪽으로 해갖고 풍무역.
풍무역에 바로 앞에 있어요.
예. 어, 여기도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지금 어, 센트럴 푸르지오. 예, 요, 요 단지네요.
네.
예, 예, 신포 이 단지.
네. 이 단지.
예.
네.
여기는 이제 기존에 조금 일찍 그 자리 잡은 지역입니다. 그래도 김포 한강 신도시 중에서도 그냥 벌써 한 오, 육 년 됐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학원이라든가 기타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지금 뭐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관심 없잖아요.
네, 없어요.
없죠. <laughs> 출퇴근하는데 문제가, 예?
네.
가장 이 관심사지 뭐. 예.
네.
그렇다면 조금 앞으로 더 가서 강서구 쪽으로 좀 더 가가지고 고촌 쪽으로 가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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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촌 쪽으로 가서 보게 되면 고촌은 사실은 옛날에 있던 그 지역도 같이 있는 동네예요.
네.
처음부터 새로 생기는 게 아니고 여기가, 여기가 구도심이고 이쪽에 새로 생기는 데예요.
예. 네. 네.
여기가. 예, 여기가 신시가지 쪽이고.
네.
그러면 이 신시가지 쪽으로 간다는 얘기잖아요.
네. 거기에 지금 그 캐슬 파밀리에가 힐스테이트, 아, 캐슬 파밀리에가 거의 다 또 져지고 있어요.
아파트. 위쪽에 힐스테이트 있고 캐슬 파밀리에, 캐슬 앤 파밀리에 시티, 예, 일 단지, 이 단지 이렇게 있네요.
네. 왼쪽으로, 예, 예, 거기.
예, 여기 힐스테이트도 있고 여기 아직 안 찍은 것도 있고.
네, 네.
그러면은 이 중에서 현장 혹시 가보셨어요?
네.
다 가봤어요?
네.
어디가 마음에 들어요?
어, 풍무역이요.
그 중에.
<laughs>
<laughs> 왜요?
거기가 제일 비싸요.
예. 제, 아니, 마음에 드는 거하고 비싼 거, 아, 다르죠?
<laughs>
예?
풍무역은요, 그 사우동하고 뭐 다 옛날에 구도심이라서 그냥 다 있어요.
예. 네. 예, 맞아요. 다 있죠. 예, 저, 저 풍무역 중심, 또 사우역 중심, 또 새로 짓고 있는 쪽, 여기 또 향산 신도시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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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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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이랑 뭐 다 있고 다 편, 그냥 편해요. 네.
이쪽이 그래서
그리고 향산리 거기 말씀드렸어요. 향산리.
여기 향산 저기 신도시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 네.
여, 여기는 조금 지하철하고 너무 멀고 이 주변에 개발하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그래서 편의시설이 들어가려면 엄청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풍무역, 걸프 북부역, 그다음에 교촌 이쪽을 지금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파트는 어울려 살아야 가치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대, 네, 예. 네. 네. 예.
예.
나 혼자가 있으면은 예, 큰 그 가치를 발휘를 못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가서 실제 거주하실 거잖아요.
네.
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도 어, 여기 그 풍무역이나 사우역 주변으로 해서 예, 기존의 김포 구시가지하고 같이 어울려져 있는 이 지역에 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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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런지 아세요? 강서구 쪽으로 가까운 쪽은 교촌인데 교촌에는 지금 들판 안에 나만 혼자 아파트 쭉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누가 있어요?
네.
김포공항이 있어요.
<laughs> 네.
예, 예, 항공기 이륙하고 그러면 조금 시끄러워요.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 교촌 쪽이 발전이 조금 늦어요.
예. 네. 네.
김포시에서 개발 계획을 보면, 예, 김포시청하고 서쪽이 많이 개발이 되고 또 여기 이제 공항이 있지만 여기 계양 신도시, 대창 신도시, 산업단지 같이 들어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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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앞으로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파트를 많이 짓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처, 이 도로를 따라서 다닐 수 있는 여건이 형성이 될 텐데 여기 아파트 많이 짓고 공급이 많아지면 그 도로의 여건에 붙어 있는 교촌 지역은 아파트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하려고 치면 여기가 수-, 공급이 많아지니까, 그죠?
네. 네. 네.
가격 올리면 일리 그냥 바로 가버리는 동네가 될 수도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적어도 앞으로 삼 년 내지 오 년 정도는 이 계양 신도시의 공급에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이다.
음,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아파트 네 가지가 지금 이제 다 유월, 팔월에 다 지어지는 아파트들이거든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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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향산리가 개발이 덜 됐지만 옆에 시네폴리스랑 뭐 지하철 오 호선이 들어온다는 같이 붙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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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가 학군도 들어오고요. 같이. 근데 그러면은 이렇게 초반에 어차피 가, 그 이 아파트 네 개를 하려면 거의 초기 자금이 다 갔거든요.
예.
그러면은 향산리가 좀 지금은 힘들지만 초기에 제일 싼데 <laughs> 개발이 되는 것만 기다리면 어, 어떨까 싶어서.
<laughs> 아, 제가 다른 걸 갖고 한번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네,
자, 위례 신도시, 위례 신도시요.
네,
위례 중앙역 바로 생기는 지역이 가장 비싸요.
네,
거기가 편시설도 가장 많이 돼 있고, 거기서부터 외곽으로 나갈수록 가격이 약간씩 내려가 있어요.
네, 네, 네.
동탄 이 신도시 마찬가지입니다. 동탄역을 기준으로 해서 상업시설과 모든 대부분의 편의시설이 거기 몰려 있어요.
네.
거기는 지금 분양가보다도 거의 많게는 사억 가까이 올라간 데도 있어요.
네, 네.
거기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분양가에서 오천 내지 일억밖에 안 올랐단 말이에요. 그죠?
예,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풍무역이나 사우역이 김포시 구시가지에 직장인들도 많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멀어지면 여기가 가격이 높고 갈수록 낮아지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게 영향이 되는 거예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 년 뒤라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오 년 안쪽에서 예, 처분을 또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그쵸?
예, 저도 그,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결혼하면 또 처분하고 또 갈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거는.
그죠?
예, 근데 그 사우동 거기 풍무역이 개발되면 엄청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 부동산 분들이 얘기하시기를 걸포 북변역 그 센트럴 아니 메트로 자이가 걸 그 김포의 센터가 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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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김포의 센터가 돼도요.
네.
예, 이 풍무역이 서울 마곡지구 비싼 아파트 옆에 붙어 있어요.
예.
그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가격 영향을 따진다고 그러면은 이쪽이 맞습니다.
네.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풍무역 쪽으로.
예.
예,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 예, 참신한 직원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죠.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